지난 5일 밤 10시경 서울 관악구 신림동 난곡터널 부근에서 20대 남성이 도로 위에 쓰러진 60대 택시기사를 무차별 폭행하는 영상이 확산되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남성 A씨는 지난 5일 오후 10시께 서울 관악구 신림동 난곡터널 부근에서 자신이 탑승한 택시를 몰던 60대 택시기사를 도로에서 넘어뜨린 뒤 여러 차례 주먹으로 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피해 택시기사는 치아가 깨지고 뒷머리가 찢어지는 등 부상을 입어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폭행하는 장면의 영상이 지난 6일 커뮤니티 사이트 보배드림에 공개되었습니다. 영상에 따르면 건장한 체격의 20대 남성이 도로 위에 쓰러져 있는 60대 택시기사의 얼굴을 연달아 가격합니다. 사이렌을 울리며 경찰이 출동했지만 가해 남성은 경찰차가 바로 앞에 왔는데도 택시기사의 얼굴을 더 가격했습니다. 남성 A씨는 현장에서 체포되었으며 붙잡힌 20대 남성에 대해 상해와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6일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A씨의 폭행 영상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각종 언론 등을 통해 빠르게 확산되고 있으며 A씨에 대한 엄벌을 촉구하는 국민청원도 등장했습니다. 남성 A씨는 7일 서울중앙지법에 출석을 했습니다. 출석하면서 피해자를 왜 때렸나, 피해자에게 할 말이 없는가, 혐의를 인정하냐 등 취재진의 물음에 답하지 않고 빠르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A씨의 구속 여부는 이날 오후 늦게 결정될 전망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